월에 100만원 정도 꾸준하게 코인을 사려고 합니다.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으로 꾸준히 사는 것 괜찮을까요? 월에 100만원씩 꾸준하게 산다고? 거래소 딴 거 써. 거래소를 웬만하면 뭐 빗썸을 쓰시든 코빗을 쓰시든, 저는 개인적으로 코빗 추천합니다. 코빗 추천. 코빗 추천하는 이유는 그 기능이 하나가 있어가지고 그 기능 때문에. 장투할 때는 코빗을 추천하는 이유는 요것 때문입니다. 위에 서비스에다가 마우스를 올리시면 여기에 적립식 구매가 있습니다. 이게 좋아요. 적립식 구매. 이거 누르세요. 이거 누르시면 매일, 매주, 매월 있습니다. 요게 있어서 좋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적립식 구매 해가지고 매일 원하시는 시간대로 하시면 됩니다. 9시여도 되고 1시여도 되고 뭐 원하는 시간대로 하십시오. 그래서 시간대 나는 뭐 9시에 사는 게 좋다. 9시 해가지고 얼마씩 매수할 거냐. 본인이 한 달에 100만원씩 산다고 했죠? 한 달에 100만원이니까 한 3만원 넣으면 되지. 3만원. 무엇을 매수하시겠습니까? 비트코인. 언제까지 매수하실 겁니까? 계속해서. 그러면 매일 9시마다 3만원어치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매수합니다 하고 세팅하면 됩니다. 그래서 나 이거 추천해요. 왜냐면 업비트에 똑같이 장투해 놓으면 단타 치다 보면 욕심나. 단타 치다 보면 욕심나가지고 장투하고 있었던 알트, 장투하고 있었던 비트 그거 팔아가지고 단타 치니까 아예 그냥 눈에 안 보이게 하세요. 매달 입금만 시켜. 코빗에 알아서 입금 시켜놓고 그냥 매달 알아서 사지게 놔둬. 이게 제일 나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주마다 사는 것보담도 매일 사는 걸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장투지. 적립식 구매 이렇게 하셔가지고 편하게 그냥 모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 기계적 매수야. 이 기계가 해주니까, 프로그램이 알아서 해주니까 그냥 두시면 됩니다. 이거 추천할게요. 아시겠죠? 제가 어떻게 하면 더 편하게 하는지에 대한 꿀팁 알려드렸으니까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수수료가 0%네. 0%네. 거래 수수료는 0%다. 괜찮죠? 거래 수수료 0%예요. 최근에 이거 0%거든요. 이벤트 중이니까 비트코인은 그냥 하시면 될 것 같고, 호가 갭이 조금 있긴 해요. 갭이 조금 있는데 3만원 사는 걸로는 문제없다. 오케이? 수수료 빵 프로에 그리고 그거 호가창도 3만원은 그냥 충분히 받을 수 있으니까 코빗에서 하셔도 전혀 문제 없으니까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천 이유는 확실하죠? 수수료도 봐줬고 호가도 봐줬고 편하게 그냥 하시면 됩니다. 매매할 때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